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위영만입니다. 오래된 불면증으로 인해 고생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먼저 불면증은 근본적으로 수면과 각성을 조절하는 뇌신경계의 기능 이상으로 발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심리적 요인, 환경적 요인, 스트레스가 불면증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뇌의 시상하부와 뇌간망상체는 수면과 각성을 조절합니다. 시상하부에서는 히포크레틴과 가바라는 물질을 분비시켜 뇌를 깨어나게 하고 잠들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어떤 원인에 의해 이러한 물질을 분비하는 기능에 이상이 발생하면 수면과 각성 조절이 흐트러지게 되고 불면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뇌 기능의 이상이 원인이기 때문에 우울증, 만성피로, 기억력 저하 등도 당연히 동반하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처럼 불면증의 원인이 되는 뇌 기능을 회복시켜 뇌가 스스로 수면과 각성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치료는 부작용과 약에 대한 의존성이 적고 치료를 중단하면 다시 심해지는 반동현상이 훨씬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의원에서는 불면증의 원인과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예후 등을 판단하기 위해 체질검사, 심리검사, 스트레스검사, 평가척도검사, 체성분검사, 뇌기능검사 등을 실시하며 이후 검사 결과에 따라 적합한 치료 방법과 치료기간을 결정합니다. 구체적인 치료는 수면과 각성을 조절하는 뇌 기능을 회복하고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한약을 복용합니다. 또한 일주일에 일에서 이 회 정도 한의원을 방문하여 전침, 약침, 추나요법, 자기조절 훈련, 기공명상훈련 등을 적절히 병행, 병행하면 더 좋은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